자, 봅시다. 25수특 영독 3강의 12번 그 이야기, 인도 이야기 나왔던 거 변형 문제예요. 어법 아래 보시면 어법에 맞지 않는 것을 골라서 바꾸시오. 알맞게 바꾸시오. 두 개야. 바꿔야 돼. 그래서 번호 고르고 두 개 고르고 그걸 또 알맞게 바꿔야 돼요. 1분? 한 2분 정도는 필요하겠죠. 바꿔야 되니까. 2분 드릴게요. 2분. 자, 시작. 자, 2분 됐죠? 자, 볼게요. 이게 좀 장난을 쳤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볼게. 다 의도가 있어, 이게. 처음에 이제 여기를 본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딱 보고서, "어, 선생님?" 하고 질문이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1번은 고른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 이해가 돼, 왜 그랬는지. <coughs> "어, 선생님, LI 붙일래 말래? 어, 저는 안 붙이고 싶어요." 왜? "어, 선생님, 이거 그냥 world knowledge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LI를 왜 붙입니까?" 뭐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또 있을 수는 있겠지. 있을 수는 있겠지. 자, 볼게. 명사에다가 LI를 붙이잖아. 그런 단어들이 뭐가 있지? cost. 그럼 costly 무슨 뜻이야? 비싼이잖아. 얘 형용사잖아, 형용사. 어, 비싼, expensive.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냐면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뭘로 바뀐다? 형용사로 바뀐다고. cost 비용, 비용, cost 비용, costly 비싼. 형용사. 명사가 원래 명사가 ly를 붙이니까 형용사로 바뀐다. 아니, 그럼 이것도 형용사란 뜻이잖아. 그지, 그지? 아니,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게 무슨 문제가 되는데? 그리고 단어를 또 외워야지. worldly 한 무슨 뜻이야? 세상 사는 것에 관한, 세상에 관련된 이란 뜻이잖아, 형용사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반문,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반대로 질문할 수도 있어. 선생님, 이거 그냥 명사 복합 명사니까 명사 플러스 명사라고 해가지고 그냥 world knowledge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가능할 수도 있어. 가능할 수도 있어. 아, 그러면 이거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지. 안 바꿔도 상관없다는 얘기잖아, 내 얘기는. 이게 무슨 얘기냐? world knowledge라고 해도 알아들어. 근데 worldly knowledge가 틀린 거야, 맞는 거야? 틀렸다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이게 왜 틀려? 이게 왜 틀려? 이거 안 틀렸어. Worldly knowledge. 세상에 사는 것에 관한 지식. 이거 맞는 거야. 이거 형용사라고. 명사에다가 ly 붙였으니까 형용사인 거 아니야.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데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야? 아무 문제도 없다는 얘기예요. 즉 얘는 틀리지 않았다는 거야. 아, world로 바꿔도 되는데 그럼 복합형용사가 되는 거고. 근데 worldly를 썼다고 해서 틀렸다고 할 수는 없다는 거야. 이해됐죠? 뭔 얘기인지? 이거 틀리지 않았어. 틀리지 않았어. 자, 2번은 이제 왜 냈을까? underlying을. 이거 단어 뜻을 제대로 외우지 않은 애들은 또 이제 이거 뭐지? 이렇게 할까봐 낸 거야. 자, 도덕적 교훈인데, 도덕인데 교훈인데 아래에 존재하는, 뭐 아래에 존재해? 이야기의 아래에 존재하는 도덕적 이야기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됐어요? 아, 원래는 이제 the moral that underlies 이렇게 된 거지. underlies 3인칭 단수니까. 근데 분사로 이제 바꾸거든. 축약이라고 하는데 that을 죽여. 관계대명사 주격이었던 that을 죽이고 여기다 ing를 붙여. 그럼 underlying이 바로 나와버려, 그냥. 이렇게 문법적으로도 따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가 없는 거다. 아니, 그러면은 이거를 뭐 underlied로 바꿀 거냐고. underlied. 아니, 어차피 이거 분사잖아. 분사는 능동 분사 아니면 수동 분사잖아. 응, 그지? 근데 생각을 해봐. underlie가 이게 수동이 나와? 수동이 나올 수 없는 단어 아니야? Underline은 수동으로 안 쓴다고. 씨. Underline은 수동으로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니야. 그래서 수동형이 나올 수가 없어. 그냥 해석을 해도 말이 안 되고 능동으로 쓰는 게 맞는 거야. 즉 ing형이 맞는 거야. 분사는 어차피 능동 아니면 수동이잖아. 이거 오케이. 문제 없어. 이걸 어떻게 underlied로 바꿔? 그건 말이 안 되지. 자, 이거 뭐야? 3번에 remains는 뭐야? 왜 나왔어 이거?
어디부터 읽어야 돼 이거? And the blah blah blah. 아, 이거 동격이었지? 이게 주어고 동격이었어. 여기까지. 어디? 여기까지 동격이구나. 이거는 wasn't merely a masterpiece of storytelling 하고 끝났네. 끝나고 it was 그것은 잘 봐. It was. 아, 이거 틀린 친구들이 있다. 3번 고른 친구들 있지? 3번 골라놓고서 선생님 이거 remained로 바꿔야 돼요. 왜? 왜 바꿔야 돼? 선생님 이거 병렬 구조잖아요. 병렬 구조. 앞에가 과거형이니까 나도 과거형인 remained를 쓸 거야. 아, 3번 고른 친구 빨리 지금 자수해. 야, 빨리 손들어. 누구야? 아이씨 진짜. 야, 봐봐. 해석해봐 해석해봐. 이 마하브라타? 이 마하브라타는 was 옛날에 이야기였어요. 삶과 인생에 관한 인생과 삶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됐지 됐지? 해석됐지? 그리고 이제 가운데 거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그리고 지금도 인생과 삶에 관한 이야기로서 남아 있어요. 아니, 해석이 되잖아. 해석된다고. 해석 가능하다고. 의미가 통한다고. 의미 통함이라고. 의미 통함. 얘들아, 의미가 더 중요해? 문법이 더 중요해? 의미가 더 중요한 거야. 의미가 통하면 문법에 문제가 없는 거야. 그리고 커마 찍혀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어, 이거야. 너희들이 지금 커마를 신경 쓰지 않아서 틀린 거야. 삽입어구라고. 삽입어구. 씨. 병렬 구조가 해당이 안 된다고. <laughs> 아니, 봐봐. 너희들 주장에 따르면 이게 두 개짜리 A와 B잖아. 봐봐 봐봐. 너희들 주장에 따르면 방금 그 이거 2번 고른 이거 3번 고른 학생들 주장에 따르면 A and B로 썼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병렬 구조를 맞춰야 된다. 앞에가 과거, 그러니까 뒤에도 과거를 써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 어, 알았어. 근데 이게 A, B 두 개짜리 병렬은 말이야. A, and B 이렇게 되니? 아니지. 이거 틀렸지. 커마를 왜 써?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 두 개짜리 병렬은 그냥 A and B를 쓰는 거야. 즉 여기에 커마가 들어가 안 들어가? 여기에 커마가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도 커마가 있단 말이야. 실제로는 왜 있어? 삽입어구라고 이씨. 삽입어구. 즉 이건 뭐라고? 병렬 구조가 아니라고. 병렬이 아니라 삽입어구가 맞아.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 옛날에 무슨 뭐 인생에 관한 이야기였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인생에 관한 이야기로 남아있다. 삽입어구라고. 삽입어구. 아, 왜 그래? <laughs> 이해됐죠? 즉 문제가 없다고. 이거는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오케이라고. 이거 분명히 낚인 친구들이 있어. 병렬 구조 아닌가요? 커마, 커마, 커마.
콤마라고 읽으면 안 돼. 커마. 됐죠? 양쪽으로 커마가 있으니까 이건 삽입어구다. 이해됐어? 조심해. 이런 걸 내는 만약에 니네 학교 선생님이 이런 걸 시험에 냈다는 건 니네 학교 선생님 수준이 되게 높은 사람이야. 되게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야. 이해됐지? 이런 거 내면 조심해야 돼. 이거 낚이면 안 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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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러면은 4번이랑 5번이 둘 다 틀렸다는 얘긴데? 그잖아. 소거법 답 아님, 답 아님, 답 아님. 그럼 얘가 답이고 얘가 답이라는 얘기잖아. 자, 들어가 보자. Moral compass. 이게 왜 has been shaped? 일단 수동인데? 수동이고 그 다음에 has been 이거 완료용법이잖아. 지금까지 쭉 그래왔다. 쭉용법이죠. 쭉용법 한국말로 뭐라고 하지? 쭉용법? 계속적용법이라고 하지. 계속적용법을 썼고 그 다음 단수 단수고. 자, 들어가 보자. 앞에 주어 어디 있어? Most of, 야, most만 보고선 단수 복수 판단 못해. Most of our early worldview and our moral compass. 어? 잠깐만. 주어가 두 개인데? 기다려봐. 아니, 단어가 지금 이게 첫 번째 주어지. S1. 그리고 and 다음에 두 번째 주어 나온 거잖아. S2. 복수인데? 아니, most는 안 돼. most만 보고 판단 못 해. 그래서 most of the money is 이렇게 되는 거잖아. most 뒤에 나온 단어가 이제 그 단수 복수를 결정하잖아. 그래서 아니, most of the children 이런 복수가 답이지, 당연히. Children are my friends. 아니, 그러면 most를 보고 판단 못하고 뒤에 보고 판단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복수다. 근데 most of the money 하면 어떻게 돼? Most of the money, 대부분의 돈은 belongs to me, 내 거다. Belongs s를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왜? 일단 money를 보고 판단하잖아. 이거 단수구나. 그럼 belongs가 맞네. Belongs to me 이렇게 판단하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Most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뒤에 나온 단어. 근데 뒤에 나온 단어가 명사가 두 개인데? 그럼 복수지? 그럼 이게 틀렸네. Have로 바꿔야 되네. Have로 바꿔야 돼. 자, 그럼 4번 고르고, 잠깐만, 또 다른 거 틀린 건 아니야? 일단 봐봐. 일단 4번 고르고 4번을 일단 have로 바꿨는데 잠깐만, 그 다음에 이거 완료 맞아? 완료 맞아 이거? Have been 맞아? Have been shaped 수동에다가 through the story 이를 통해서 we heard. 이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한 거 맞지? 이 완료 시제가 틀렸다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Has been 쭉 맞지? 이거 쭉 맞지? 아니, 과거부터 지금까지 엄마들이 할머니들이 우리에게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완료 시제는 틀린 거 아니야. 완료 시제는 틀린 거 아니야. 그럼 수동은 맞아? 도덕적 교훈들은 인생 세상 사는 관점과 도덕의 기준이, 이거 나침반, 이거 기준이라고 했어. 도덕적 나침반, 도덕적 기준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뒤 맞지 맞지 맞지? 이거 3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 쓰는 거 맞는 거잖아. 맞아. 그럼 이거 다른 건 문제 없어. 그래서 have been shaped.
Shaping은 아닐 거 아니야. shaped가 맞겠지. 어, 됐고. 그다음 5번도 틀렸을 건데 5번은 뭐 어떻게 바꿔야 돼? 5번 보자. In general, we are resistant. 우리는 저항한다. 아, 이 to가 전치사 to였어. 기억해. 전치사 to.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맞는데 ing 맞는데? 어, 선생님 4번 맞는데요? 동명사 맞는데요? 에휴, 거기서 일단 그건 1단계일 뿐이고 자, 2단계는 뭐야? 동사 계열, 동사나 분사 아니면 동명사도 마찬가지고 동사 계열 애들이 시험에 나오면 일단 뭐도 따져야 된다. 어, 능수동을 따져야 될 거 아니야. 능수동을. 능수동을 따져야지. 이거 능동이야, 수동이야? 어, 선생님 뒤에 목적어 붙어 나왔으니까 이건 능동이 답이에요. 아, 왜 그래? 좀 그러지 좀 마. Hand가 건네주다라서 사형식 동사라고 했잖아. 목적어가 두 개 나오든지 그럼. 아니 뭐 어떻게, 아이 봐봐. 우리는 저항합니다. 뭐에 저항해? 야, 지식을 전달하는데 저항한다고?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여기 읽어보라고. 여기부터 읽어봐야 돼. 봐봐. 설교는 제대로 작동하는 경우가 없어요, 아이들에게. 그지? 그리고 나는 생각합니다. 어른들에게도 더 잘 작동하는 건 아니다라고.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는 저항합니다. 야, 지식을 전달하는 거에 저항하냐? 지식을 받아들이는 거에 저항하냐? 아니, 위에를 읽어봤으면 알잖아. 설교가 먹히지 않는다, 아이들에게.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아이들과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이었잖아. 같은 사람이라고 지금. 이거를 이해 못하면 그건 독해를 못한 거지. 그러면 아이들은 지식을 전달하는 거를 왜 싫어해? 지식을 전달 받는 걸 싫어하지. 이게 문맥이라고, 문맥, context. 문맥이 없으면 능수동 판단 못해. 능수동은 문법이 아니야. 그건 해석이야. 능수동은 해석의 영역이야. 문법의 영역이 아니야. 자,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어, 이거 일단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니까 아, being이네 그럼. 어, being handed 이렇게 바꿔야 되네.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혹시 너 이거 이해 안 되는 친구들 가서 저거 뭐야, 내신 대비 수업 보고 와. 그 영상 보고 와야 돼. 지금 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반드시 그 내신 대비 영상 있거든. 내신 대비 영상. 번호는 똑같아. 이거 번호 똑같은 내신 대비 영상 있어. 그거 검색해서 보고 와야 돼. 거기 설명 다 해놨어 내가 지금. 여기서 다시 할 수는 없잖아. 자, 이거 보고 오세요. 그래서 답이 4번, 5번이고요. 4번은 have been shaped. 이거 단수복수 시험 문제였지? Has가 아니라 have. 자, 5번은 이건 능동수동 시험 문제지. 그래서 handing이 아니라 being handed. 됐죠? 자, 여기까지.